할 뻔 하자. 자, 안녕하세요. 힐링존입니다. 1일 퀘스트 돌리면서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벤트로 이벤트가 굉장히 많이 생겼더라고요. 5주차도 시작됐고, 이거는 아직 못 받은 거고, 이것도 순간이동이 좋은 거 나와가지고 게헨나를 좀 밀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게헨나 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, 탈 것도 밀어주네요. 30일의 서약, 30일을 기념해가지고 이벤트를 쫙쫙 터트리고 있다. 이건 4일 남았네요. 부장품. 게헨나 이벤트 미쳤어요. 게헨나 8,000마리만 잡아도 뭐 트리니티가 미친듯이. 짧네요. 생각보다 11일밖에 안 되네. 그리고 케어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소환권 하면은 포인트를 주잖아요. 현장 포인트 해가지고 희귀에서 영웅 나오는 거 800, 뭐 1000 모으면 이거 하나 주는데 사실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좀 좋은 게 있나 이번에 이게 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2900에 두 장이나 주는, 조금만 모이면 살 수 있겠는데요. 그런데 이것도 좋긴 한데, 세피라네요. 세피라. 이거는 한 장 주지만 이 세피라를 출석부로 못 받는 거를 칠 수 있다. 그래서 바로 다른 것보다는 일단 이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출석부는 개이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나, 여기서 누르면 되겠죠? 이거 누르면 되는 거네. 이렇게 하면 되네요. 해가지고 내일부터는 아칠루트 세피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치라는 몇 대 끼는 건가? 예치라는 70대 끼는 거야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것 같다. 선택권이 나왔는데 저는 영웅 형상을 뽑았기 때문에 탈 것으로 당연히 뭐가 안 나오겠지만 기대도 하지 않고요. 벌써 100포인트 모았다. 소환권 오, 100 뽑아가지고 이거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400만 모으면 영웅 탈 것이 내 눈앞에 나온다. 자, 영웅 형상 그냥 뭐 합성 탁탁, 이거 뭐 쓸모없고. 고급 다 모았네요, 드디어. 야, 이제 고급을 다 쌓았네. 또 희귀가 나오면은 이제 PVP랑 마법방으로 이런 거 쭉쭉 일반 피해도 올라가니까. 내일부터 브리아, 예치라, 아칠루트 이렇게 해가지고 세피라를 결을 좀 맞춰보자. 브리아, 세피라가 좀 부족한데 암흑주화를 모으고 있습니다. 밤의 유언을 뽑으려고. 이거 하면 좋긴 한데 밤의 유언 하나 날린 거 그냥 복구해가지고 치명타 피해랑 안전 강화만 하려고 지금 열심히 모으고 있고요. 하는데 오, 9개?
이 정도면 서로 손해보는.
9개만 하면 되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뽑았습니다. 밤의 유언 깔끔하게 뽑아주고 안전 강화. 이제는 안전 강화만 할 거다. 그 이상의 강화는 제 사전에 없습니다. 색깔이 원래 이랬나? 뭔가 뿜뿜해지네요. HP는 조금 쓸모없어가지고. MP, HP 아주 좋네요. 이걸로 해가지고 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부장품까지 꼈고, 27만 5천까지 올라왔습니다.
이번에 그 암흑주화 해가지고 그 유랑상인 이거 나왔더라고요. 이거를 좀 해야겠네요. 유랑상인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또 초상화 작을 하면은 이렇게 올라간다. 꾸준히 spec up 하는 걸 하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. 그래서 2900 다이아 모아가지고 이거 영웅 형상 2개나 주니까요. 이거 목표로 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